자, 형님들 하이루 첫 영상 찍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오늘 할 건 뭐냐면 그 밤까마귀 새롭게 나왔잖아요. 여기 암릿, 잠깐만요. 뭐야? <clears throat> 자, 요거 나왔는데 제가 지금 육 강 쓰고 있어요. 이게 명중 방어, 기본 피해 다 붙어가지고 되게 좋은데, 얘를 일단 제가 팔 강 지령을 깨가지고 팔 강을 좀 얻기 위해서 이제 좀 구입한 게 이제 지금 뭐냐면은 여기 가스파르의 밤까마귀 패스 전설 보석 주는 거 있잖아요. 음, 요거죠. 요거 한 개 까서 한 이만큼 까서 이제 제가 좀 도전을 해보니까 여기서 오 강짜리 네 개 주더라고요. 여기서 오 강짜리 네 개 주는데, 아니죠? 여긴가요? 하여튼 요거 오 강짜리 네 개입니다. 요거 네 개 까니까 육 강 한 개 걸렸어요. 한 개. 육 강이 한 개 걸려가지고 그래도 이제 지령을 좀 깨서 팔 강까지 올려볼까 하고 추가로 구입했는데, 이제 추가로 뭘 구입했냐면 여기 있는 가스파르의 밤까마귀 지원 패키지 삼만 삼천짜리 요거 두 개 구입했고요. 근데 보통은 요거 두 개만 하면은 운 좋으면 된다고 하는데, 일단 저는 뭐 요거랑 여기 패스까지 구입해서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. 목표는 제가 지금 이까지는 깼어요. 요거는 몇 개는 깼는데 앞에는 없고요. 이렇게 깼는데 요거 하면은 아마 이제 팔 강을 얻을 수 있겠죠. 요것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육만 육천 원에 팔 강 암릿이면은 괜찮은 것 같네요. 제가 지금 모은 게 음, 요거 뭐 이거는 그냥 뭐 한 개짜리니까 됐고요. 열한 개짜리 스물여섯 개, 오 강 두 개, 사 강 네 개. 아, 사 강이 사십사 개네요. 요걸로 충분하겠죠. 그러니까 목표는 지금 육 강을 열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, 육 강을 열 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칠 강도 네 개 만드는데, 이 약간 오에서 육 강 라인이 지금 약간 좀 헬이라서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제가 지금 장비창이 좀 넉넉지 않은 관계로 좀 빠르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조건 암릿 다 받아야 돼. 암릿. 이상한 거 받지 말고요. 일단은 다 받아보죠. 요거는 좀 이따가. 오, 생각보다 양이 많네요. 요거 한 개 까고, 요거는 이제 장비창 맞춰가지고 육십 개씩 받아볼게요. 어, 아, 이게 한, 잠깐만요. 아, 육십 개니까 다섯 개씩 받읍시다. 이렇게. 자, 일단은 한 사 강 정도까지는 그냥 다 같이 강화할게요. 이렇게 다 같이 그냥 강화하고, 이게 뭐라고 그러죠? 다중 등록하고. 아, 좀 약간 좀 쫄리는데? 잠깐만요. 어, 일단 사 강까지 한번 가볼게요. 원, 투.
야, 뭐 또 렉이 좀 있네요. 어, 일단 삼 강하고 사 강? 사 강까지는 가보죠. 아, 이게 뭐 지금 잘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일단 사 강까지 쭉 다 만들어 봅시다. 몇 개 남았어? 다섯 개? 음, 일단 사 강을 만들고 해볼게요. 근데 갑자기 이 녹화를 하다 보니까 좀 렉이, 어? 뭐 아까 열한 개였는데 이거 다섯 개 됐나요? 확률이, 음. 자, 좀 까다가 장비창이 부족하면은 좀 강화 좀 하고요. 음, 사 강. 아, 이 화질을 좀 낮출까요? 오, 요번에 좀 많이 붙었다. 잠깐만요. 이 화질을 좀 낮춥시다. 렉이 좀 있네요. 어, 낮음, 낮음, 낮음으로 할게요. 이렇게. 괜찮겠죠? 자, 지금 몇 개 붙었나요? 사 강이? 오, 근데 이게, 이게 지금 내일이 업데이트 날인데 업데이트 날 전만 되면 이렇게 좀 렉이 좀 있더라고요. 세 개 더 갑시다. 그래서 아마 요거는 이제 편집이 되겠죠? 가는 건. 음, 일단은 쭉쭉 갑시다. 원, 투. 아, 그럼 뭐 괜찮은 건가 이게 지금? 일단 사 강이 몇 개 만들어진지가 좀 중요하거든요. 봅시다. 아, 이거 망했다. 다 터지겠다. 오, 두 개. 아, 이렇게 조금씩 하면 다 터지나 봐요. 세 개. 또 다 터지겠죠? 두 개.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. 일단은 삼 강 깼고요. 여기 사 강 이제 사 강이 열다섯 개 충분하니까 스물다섯 개, 삼십오 개, 오십오 개. 사 강이 오십오 개가 되나요, 제가 지금? 어차피 되겠다, 맞죠? 여기 남은 반가도 있으니까. 요걸로 일단 오 강까지 가보죠. 오 강은 세 개씩 묶읍시다. 세 개씩 묶어서 다 하지 말고 세 개씩. <laughs> 근데 뭐, 아이씨, 잠깐만요. 자, 좀 갑시다. 확률이 뭐 터질 때도 있고 쭉쭉쭉 갑시다. 어, 근데 그렇게 나쁜 느낌은 아니에요. 제가 지금 보니까 어, 괜찮은데요? 다 터지죠. 그럼 또 뭐 다 붙을 때도 있고. 아, 아 잠깐.
아니, 아홉 개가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터졌는데요? 와, 오케이. 아, 조졌다 이거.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제발 한 개라도. 아, 조졌다 이거 진짜. 봅시다. 일단 암릿이 다 깼죠? 다 깼고, 다 깼고. 어, 일곱 개 더 까야 되구나. 사 강 일곱 개만 더 만들죠. 얘는 뭐예요? 아, 얘는 아까 그거에서 사 강 일곱 개. 여기서 세 개랑 그 다음에 여기서 네 개 더 데리고 옵시다. 오 강을 좀 더 만들고 갑시다. 그래도 목표가 팔 강이지만은 좀 더 되면 좋으니까. 와, 근데 진짜 확률 진짜 좀 심하다. 야, 오에서 육 갈 때 얼마나 터지려고 그래. 음. 잠깐만, 여기다 요거는 빼고 여기서 오 강까지는 충분하고 육 강이 이제 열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육 강이 열 개. 와, 육 강 열 개 만들어야 돼. 여기서 할 수 있으려나? 여기 오 강도 좀 있긴 있어요. 오 강도 두 개? 두 개니까 요것도 만들어 버리죠. 와, 되려나? 해보죠. 일단 육 강 갈 때는 두 개씩 할게요. 두 개씩. 아마 많이 터질 텐데. 자, 육 강은 한 열 개, 한 열두 개, 열다섯 개 붙이면 좋은데 한번 해보죠. 다 터지고, 아, 아마 거의 다 터질 거예요 아마. 안 돼, 안 돼. 이거 진짜 이거 한 개, 열 개를 붙여야 되는데, 어, 한 개씩. 어, 그래도 뒤에는 좀 괜찮다. 오, 터지고요. 아, 근데 이거 아마 안 될 가능성이 좀 있겠다. 열 개가. 아, 이거 좀 부족하겠는데요. 하나. 어우, 한 번에 더. 야, 잠깐만요. 그럼 지랑 깨면서 가면은 될라나? 여기서 육 강 주잖아, 여기서. 이게 다 육 강 아니에요? 그럼 몇 개 부족하죠? 잠깐만요. 육 강이 저는 된다. 지금 저는 되긴 돼요. 이걸로 잘하면 깨지나? 음, 일단은 육 강이 총 아홉 개 있어서 맞죠? 하나, 둘, 셋, 넷. 어, 괜찮긴 한데 <laughs> 칠 강을 네 개를 만들어야 돼. 하여튼 요거 깨면은 이제 칠 강 한 개 주니까 칠 강 세 개. 요거는요? 요것도 주네. 칠 강 두 개만 만듭시다. 여기서 칠 강 두 개를 위해서 음, 두 개씩. 와, 저 두 개 만들 수 있나? 아, 잘못 눌렀다. 어, 칠 강이 안 만들어져요. 제발 한 개만 더. 아우, 씨.
결국 안 됐네. 지령이 깨집니까? 하나, 둘 이렇게 받으면은 몇 개야? 아, 이거 한 개 부족해요. 이거 지금 일단은 분해를 다 해서 분해 이제 요거 미션 좀 깨가지고 받은 상태예요. 단가 어 요거 오 강 세 개랑 이제 뭐 이렇게 열두 개 받았으니까 이제 되겠죠. 아, 진짜 겁나 힘드네 이거. 요거랑 다 깝시다 이제. 오 강 세 개랑 육 강 하나만 만들면 돼요. 이제 육 강 하나만 만들면은 되니까 요거 그냥 하지 말고, 요거는 한 개짜리 귀찮으니까 하지 말고 요거 그냥 요걸로 육 강 한 개 만들죠. 또 뭐 안 되는 거 아니야? 막 세 개 막 다 터지고 막 그런 막 그런 건 없겠죠. 다중강으로 합시다. 이거 육 강 하나만 있으면 돼요 이제. 아이씨, 아 진짜, 아 미쳤다 진짜. 와 진짜. 아 잠깐만 잠깐만. 아 진짜. 아니 하나만 되면 되는데 이걸 진짜. 아유, 아니 여기서 하나만 되면 되는데 육 강. 아 됐다. 끝났다. 됐습니다. 요거 뭐 칠 강이 되든 말든 미션을 깼네요. 아 마지막에 됐네. 어차피 칠 강 하나 받았어요. 업적에서 다 깨긴 했어요 이제. 아유 힘들다 이거. 자 편하게 합시다. 자 터졌고 그냥 다 터뜨릴게요 이거. 아닌가, 칠 강에 놔둘까요? 놔두자, 놔두자. 요렇게는 놔두고 다음에 씁시다 요거는. 그래서 이건 뭐예요 이거는? 요것도 칠 강인가? 아 칠 강이구나. 요거는 놔둡시다. 칠 강은 두 개는. 팔 강은 이제 그냥 쓸게요. 아닌데 뭐 사람 심리가 이거 한 개 좀 질러보고 싶긴 하네. 근데 어차피 업적도 있으니까 팔 강은 받았고 이제 요거는 일단 좀 잠궈 놓을게요. 이거 잠궈 놓고 한번 질러볼까? 칠 강 이거? 혹시 모르는데 한번 질러보죠 그냥. 한 개는 붙겠지. 나이스. 와 근데 바로 한 다음에 이거 하면 안 되던데. 내일 할걸. 어? 잠깐만, 이거 확률 얼마야? 확률 얼마죠 이거? 십오 퍼센트? 어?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잠깐만요. 뭐 재물 줄 거 없나? 재물? 야, 이거 있네. 이거 이거 한번 해보죠. 이거 팔 강짜리 요거 하고 다 실패하면은 그냥 갑시다. 요거 아이 뭐야, 스무 장이잖아. 할까? 해볼까요? 구 강 되면 좋고 어차피 팔 강 한 개 있으니까. 구 강, 구 강, 구 강. 어! 나이스. 좋습니다. 이걸로 쓰죠. <laughs> 하하하. 어. 용종 꽤 많이 오르는데요. 십이, 십이. 와, 이거 거의 그 싱글. 와, 이거 완전 신화 글라이더급이네요. 이거 완전. 이게 신화 글라이더가 십육, 십육 올라가거든요. 이게 지금. 아, 십, 아니네. 이게 더 좋네. 하여튼 저는 이제 구 강 유저가 됐습니다. 와, 힘들었다. 그래도 돈 별로 안 썼어요. 음, 잘 됐네. 요거는 이제 장착해놓고 요거는 그냥 놔둘게요. 다음에 조만간에 할 수 있기를. 신화 무기는 한 번도 안 해봤고 탈 것은 최근에 요거 한 개 얻었고요. 와이번. 요것도 이제 곧 천장 다 돼가네요. 그렇죠? 그렇습니다. 하여튼 내일은 신화 연금을 오겠습니다. 바이.